안녕하세요. 안주남입니다. 오늘은 뉴타이페이에 있는 매장인데 저도 우연히 방문했다가 일반 라인업은 너무 보통이어서 그냥 평범한 매장인가 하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정말 역대급 반전이 있는 매장입니다. 매장 위치는 타이베이 북서쪽 뉴타이페이 싼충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는 여기에요. 대중교통 이용 시 산허 주니어 스쿨역에서 도보로 350m 떨어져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역대급 반전 매장 주찬어주입니다. 위치도 조금 한가한 곳에 있고 매장도 큰 편은 아니라 아마 보시면 그냥 지나칠 만한 매장입니다. 그냥 보면 뭐 별거 없죠. 우선 매장 내부 라인업부터 볼게요. 라인업은 정말 평범해서 일반 라인업 가지고는 소개하기가 조금 어려운 곳입니다. 가격도 적당한 편이고 엄청 싼 편은 아니에요. 다른 liquor shop에서도 볼 수 있는 위스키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가볍게 한번 보시죠. 자, 이 매장의 진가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카운터 맞은편에 사장님 전용 술장이 있는데 여기가 진짜 대박입니다. 들어왔다가 그냥 일반 라인업만 보면 이 보물 같은 진열장을 볼 수가 없습니다. 앞에는 지저분한데 그게 문제가 아니죠. 처음 보는 독립병입 위스키인데 오크니, 쿠릴라 등등 다양한 증류소의 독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밀로이스 스프링뱅크 28년 위스키 베이스 점수 91.38로 엄청난 녀석입니다. 브로라 20년 59.1도 1996년 병입된 좋은 위스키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1970년대 클라이넬리쉬 12년 위스키입니다. 아쉽지만 43도 제품인데 정말 귀한 위스키입니다. 옥셔니어에서 2024년도 한번 출시되었고 1,500파운드에 판매되었던 위스키입니다. 옆에는 사마롤리 1973 글렌그란트 40년이 있습니다.
아래에 사마롤리 1989 보나벤 27년, 그리고 맥캘란 25년과 피터 블레이크, 맥캘란 구형 30년, 맥캘란 10CS 초기형 버전이 있네요. 치프턴 스프링뱅크 28년 위스키가 두 개 있는데 빨간색 라벨이 56도, 검정색 라벨이 46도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rare malts 200ml 세트, 대만 영국 경매에서도 본 적이 없는 5개 1리터 세트 제품입니다. 정말 귀한 위스키예요. 위스키 스폰지 클라이넬리시 25년, 그리고 쿠릴라 20년 1966, 150주년 기념 bottle로 57.86도입니다. 밀레니엄 몰츠 롱몬 1975, 스프링뱅크 private bottling 21년, 모리슨 보모 마리너 15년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맥캘란 8년 지오바네티 import, 그리고 맥캘란 10년 full proof 지오바네티 import가 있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밀로이스 클라이넬리시 23년과 위스키 부티크 맥캘란 30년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어떤 위스키가 있는지 볼게요. 쿠릴라 35년, 30년 위스키가 있고 탈리스커 에디션 30년, 그리고 신형 25년, 치치부 10년, 라프로익 33년이 있습니다. 맥캘란 클래식컷 2017과 치프턴 클라이넬리시 24년, 이외에 다른 위스키들이 있긴 한데 앞에 너무 좋은 위스키들이 많아서 다른 것들은 관심이 안 가네요. 사장님 술장 정말 좋은 위스키가 많은데 기존에 계속 보유 중인 위스키도 있고 새로운 것들도 계속 업데이트 됩니다. 고가 위스키라 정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격 문의 주세요. 올드 위스키가 원래 비싸긴 한데 다른 곳에 비해서도 가격이 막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이 점 염두에 주시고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 문의는 인스타 DM이나 메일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오랜만에 와도 사장님 술장은 정말 좋은 위스키가 많습니다. 구매하고 싶은 욕심은 많지만 가격이 쉽지 않아서 선뜻 용기는 안 나네요. 그래도 이 근처 오신다면 한번 방문해서 좋은 위스키 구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빠르게 돌아올게요. 안녕.